코인 입문자들을 위한 매매 가이드 영상입니다. 상품 거래는 크게 현물과 선물로 나뉘어집니다. 현물이란 현재 시점에서 사고 파는 물건이며 단방향성 거래로 낮은 가격에서 사서 높은 가격에 파는 것을 말합니다. 선물 거래란 미래의 가격을 예측하여 거래하는 것이며 양방향성 거래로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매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기본적인 매매 인터페이스입니다. 레버리지란 시드머니가 적어도 배율을 활용해 부족한 자산을 채울 수 있는 거래 방법입니다. 예시로 비트코인 100만원을 매수하고 싶지만 10만원 밖에 없는 경우 10배의 배율을 활용해 비트코인 매수가 가능합니다. 마켓은 시장가로 즉시 체결, limit은 지정가로 자신이 원하는 가격에서 체결입니다. 자신의 시드 머니 기준 몇 퍼센트 비중을 진입할 것인지 설정해줍니다. 포지션이란 거래 형태를 말하는 용어로 롱 포지션과 숏 포지션이 있습니다. 코인이 상승할 것 같다면 롱 포지션, 하락할 것 같다면 숏 포지션으로 진입하시면 됩니다. 포지션 종료 시에도 원하는 비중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담당자에게 문의주세요.